근데 제가 강추하고 싶은 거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제 애착 머플러인데
따뜻해요?
따뜻해요. 지금 사실 좀 덥습니다. <laughs> 이렇게 안쪽에도 귀엽게 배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굉장히 따뜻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이거 완전 강추예요, 강추.
안녕하세요, 뉴알꽁입니다. 요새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는데요. 이렇게 추운 겨울을 다들 어떻게 보내시는지 저도 너무 궁금해서 오늘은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하기 위한 모든 것, 요걸 준비해달라고 부탁을 드려봤습니다. 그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둘 다 알꽁은 처음이신데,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월동준비 아이템 소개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맞아요.
네.
둘 중에 누가 먼저 하실래요?
가위바위보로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어?
언니 이거 페이크예요? 이거 페이크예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먼저 하세요.
네. 잠깐만, 근데 이거 코트부터 사신 거예요?
네. 네. 이거는 제가 일하는 에잇세컨즈 사업부에서 만든 코트입니다.
한 바퀴 이렇게 삥 돌아주세요.
네. 오늘 귀여운 짐셋도 메고 왔어요.
푸바오, 푸바오.
이것도 달고 다니십니다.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포토카드처럼 쓸 수 있습니다.
진짜 그렇게 나온 거예요?
<laughs> 그거 모르지만 좀 귀여우니까.
그럼 이제 하나씩 보여주세요.
일단 여기까지 <laughs> 저의 8초 사랑을 하겠습니다. <laughs> 장갑인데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오, 엄청 편해요.
아, 핸드폰 하라고. 맞죠?
맞아요. 터치가 잘 돼서 엄청 편합니다.
귀여워요.
요거 다른 색깔도 있나요?
네, 아마 있을 텐데 SSF샵에서 <laughs> 와 전국 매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영업 멘트.
영업팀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오늘 머플러를 좀 갖고 왔어요. 이거는 에잇세컨즈 거고. <laughs>
<laughs> 잠깐만.
홍보 아니죠?
네, 근데 컬러가 너무 예뻐서 오늘 딱 이런 회색깔 입은 날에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하면 엄청 화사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와. <laughs> 병아리 같아요.
이거는 제 애착 머플러인데 토템 거고 제가 베이지 계열 옷을 엄청 좋아해서 이게 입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네.
좀 오래돼, 좀 약간 열심히 써가지고.
아, 몇 년 쓰셨어요?
아니요, 작년에 샀는데 너무 많이 메고 다녀서 <laughs> 되게 물려받은 것 같이 낡아버렸습니다.
흔적이 가득해요.
요것도 한번 해주세요.
아, 이것도요? 이렇게. 맞나요, 프로님?
너무 엘레강스해요.
너무 영혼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것도 제가 보니까 저는 이거 매장에서 샀는데 10cc에 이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이 컬러만. 스카프를 갖고 왔어요. 스카프는 이거랑 <laughs> 여기도 있습니다.
평소에 스카프 좀 자주 하고 다니시나요?
네, 좀 회사 다니니까 단정해 보이려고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약간 분위기랑 또 잘 어울리고 막 그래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이거는 디자이너 브랜드 건데 얘는 좀 길게 나와가지고 그냥 두 번 정도 목에 두르면 이렇게 돼가지고
오.
그냥 엄청 심플하게 입고 이것만 걸쳐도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옷보다는 좀 아이템을 갖고 왔어요. 근데 제가 강추하고 싶은 거 갖고 왔습니다. 돈모 브러쉬를 갖고 왔는데 겨울에 코트 엄청 많이 입으시잖아요.
아, 코트 브러쉬예요?
맞아요. 이런 울 같은 소재가 만약에 있으면 캐시미어도 그렇고 얘를 이렇게 결 따라서 이렇게 해주면 엄청 부들부들해지거든요. 보풀 같은 게 일어난 거 뭉치는데 이걸로 막 빡빡 밀어주고 스팀 한번 하면 되게 새거같이 변합니다.
뭉치잖아요, 네.
오, 사야겠다.
이거 완전 강추예요, 강추.
이런 거 어디서 팔아요?
저는 코트를 사니까 사은품으로 <laughs> 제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돈모 브러쉬라고 치면 잘 나옵니다.
아, 사은품이었어요?
그리고 겨울에 이런 머플러를 제가 많이 하니까 이것도 갖고 와봤어요.
네. 뭐예요, 이거는?
이런 거 해도 되나요? 이런 것도 추천?
뭐예요?
잔머리 픽서예요. 잔머리 픽서.
우와!
<laughs> 정전기 일어나지 말라고 이렇게 이 솔로 머리를 한번 이렇게 훑어주는 거거든요.
상상도 못한 아이템이네.
네, 그러면 <laughs> 정전기가 많이 방지가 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를 훑나요?
<laughs> 저는 보통 여기서 여기까지만 훑어요. 이렇게 살짝만 위에만 하면 되게 이렇게 딱 집어져가지고 좋고, 이거는 또 겨울철에 손톱을 위해서
아.
손톱?
<laughs> 산 건데 좀 저희가 손을 쓸 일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미팅 같은 거 나가기 전에
진짜 섬세하시다.
또 좀 정돈된 게 보이기 좋으니까 이렇게 정리가 돼서
너무 멋져요.
손도 너무 이쁘네.
좀 깔끔하게 타자를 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오.
우와.
와.
다음.
다음으로 가시죠.
저도 에잇세컨즈 패딩을 입고 왔는데요.
아니, 이 사람들 진짜.
<laughs> 아니, 홍보하러 나온 건 아니고 이번 시즌에 좀 괜찮게 나온 게 있어서 윤기도 있고 뭔가 코듀로이 같은데 골이 너무 두껍지 않아서 약간 좀 세련된 느낌이 나서 사봤습니다.
네. 오. 네. 따뜻해요?
따뜻해요. 지금 사실 좀 덥습니다. <laughs> 약간 덮고 해도 되나요?
땀이 났어요.
네, 먹고 해도 됩니다.
와, 안에 니트도 예뻐요.
니트 너무 귀엽다.
감사해요.
모자 같은 거 이거는 달려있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이건 에잇세컨즈인데.
이거.
어떻게 돼 있냐면 그 아우터인데 요즘은 이렇게 많이 입잖아요.
네.
모자를 빼서 셔츠 대신에.
네.
그래서 레이어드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겨울에 쓰는 장갑인데 뉴베리 니팅 장갑이에요. 바깥에 돌아다닐 때 또 너무 추우면 안 되니까 이렇게 뚜껑을 덮을 수 있게.
우와, 귀엽다.
그쵸?
우와.
근데 이거를 덮으면 약간 사슴벌레 같아서 <laughs> 이거는 밖에 다닐 때 이렇게 하고 다니고 실내에 들어오면 이거를 이렇게 꼭 귀엽게 접어줘야 합니다.
엥? <laughs> 어디서 이렇게 귀여운 거를 다 찾아가지고들.
그쵸? 이렇게 안쪽에도 귀엽게 배색이 돼 있습니다. 우와, 곰발바닥입니다.
곰발바닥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또 목도리를 새로 샀는데 바로 샌드사운드 목도리입니다.
이거 저도 있어요.
그쵸? 사실 출근할 때 이거 맨 분을 한 일주일에 두세 번은 만나지만 <laughs> 근데 너무 귀여워요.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그쵸? 약간 이렇게 그냥 걸치고만 있어도 뭔가 포인트가 딱 되고, 저는 그리고 약간 목도리를 추우면은 이렇게 올려 쓰거든요.
예뻐요.
귀여워.
이렇게 쓰면은 굉장히 따뜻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이 컬러를 사고 싶었는데, 근데 없어가지고 초록색을 샀거든요.
초록색을 사셨죠? 네.
근데 얘가 지금 다시 들어왔더라고요.
아쉬워.
<laughs> 하나 더 사야지 뭐.
<laughs> 이렇게 끝없이 통장이 성장이 되는. 그리고 저는
야, 역시, 역시.
와, 달라요.
그 취미가 카페 가서 책 읽기라서 빵이랑 책을 들고 왔어요.
오. 그러니까 제가 마음을 따뜻하게 하기 위한 것도 갖고 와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바로 저의 마음 따뜻함입니다. 그래서 이 추천하는 책은 이제 겨울에 읽기 좋은 책을 갖고 왔는데, 근데 사실 이게 사진 산문이라서 글이 많이 없고 사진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설경이 아름다워서 겨울에 읽기 좋을 것 같아요.
오. 너무 멋지다. 멋진 취미다.
그쵸? 멋진 취미예요. 그리고 약간 이게 되게 글이 적어서 되게 아껴 읽어야 되거든요. 책을 아껴 읽으면서 또 아껴 먹어야 되는 빵을 갖고 왔어요. 이게
<laughs> 드셨네?
맞아요. 이게 왜냐하면 이게 슈톨렌이라는 것인데요.
왜죠?
이게 겨울에 독일 빵인데 이거를 약간 advent calendar처럼 1cm씩 잘라서
아,
1cm씩?
네, 이걸 한 두세 달을 먹을 수 있거든요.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안에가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음.
오.
빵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진한 커피나 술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좋아요.
오.
이거를 매년 겨울마다 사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퍼전이라는 문래에 있는 빵집에서 사봤어요.
너무 낭만이 가득하다, 진짜로.
그래서 이거는 미리 잘라왔는데 말꽁님이 <laughs> 이따 드시라고.
와! 감사해요. 이게 1cm가 아니거든. 제가 이걸 먹어도 되는지.
<laughs> 그럼요, 그럼요. 이거를 그래서 먹었지만 들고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끝입니다.
너무 낭만 가득한 건데.
와, 와, 와.
귀여워.
<laughs>
올 겨울도 따뜻하게 보내세요.
따뜻하게 행복하세요.
안녕.